근처에 와서 한번.
낙지를
예.
잡으러 맨날 돌아다니냐? 화딱 맞히고.
낚시는 뭐 올해 계속 올가을에는 뭐 꽝이에요.
누가 대물을 놓쳤어요? 제 손바닥만 한데요?
<laughs>
우와.
이제 괜히 가까워야 구멍이 뚫리는데 없네.
웬일이야?
아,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봐요.
안에 이렇게 찾는다니까, 저게. 야, 그래도 작긴 해도, 그죠?
<laughs>
이야,
야, 예.
아, 그래도 짝 붙어 있네. 오메.
시력이 좋으십니다.
와,
어?
와,
오메, 짝 붙어 있네.
사모들이. 아, 이거.
그래도 큰데요?
크네.
어, 얘가 웅크리고 있어.
크네.
웅크리고 있어서 그래.
예, 큰데요, 그래도.
탕탕이 딱 사이즈.
그죠? 예.
세발 낙지.
와, 세발낙지.
오, 오늘 행운이야. <laughs> 선물, 선물.
자, 넣으세요.
네?
이야,
<laughs>
근데 이거 물이 없어갖고.
시력이 대단하죠?
예, 아유.
<laughs> 그지? 오늘 낙지 하나 주웠어. 성공이야.
대단해요. 아, 이제 개조개 구멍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지? 봐봐.
뭐야, 그냥
모래가 빨리 들어갔는데?
그래?
저거 아니, 구멍 보고 켰어요?
에이, 이거잖아. 오, 살조개 같이 나왔어.
구멍 보고 켰어?
살조개, 개조개. 쌍으로 나왔어.
조용히 하고.
여기 개조개. 예.
어머, 어떤 구멍을 보신 거예요, 대체? <laughs>
아, 그렇구나.
살주게 돼 있어.
살조개도 나오고. 같이 옆에.
아니,
나눠 가시셔.
나눠 가지세요.
나눠.
무서울 때까지 꼼짝이네.
예. 그쵸?
응, 한번 캐보셔.
그걸 한번 꽂아보시든지 한번 연습 한번 해봐요.
먼저 사장님 저거 곡괭이로 한번.
꾹 집어넣어. 꾹, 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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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꾹.
아, 3cm니까 더.
예, 그래갖고 한번 다시 살짝 빼봐요.
빠지네?
빠지면 얘가 안 무는 거예요. 네, 더. 그렇지, 더. 그렇지. 이제 빠지나 봐요.
됐어, 그 정도.
살짝 들어봐요.
안 빠져요, 예.
이제 됐어.
예, 이게 이제 얘가 조개가 무는 거예요.
물은 거야.
아, 이만치 들어가 있는 거네.
예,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예, 좀 넓게 해서 돼요. 푹 집어넣어서, 그 장비는 좋으시네.
<laughs>
아이고, 잠시만 좋아요.
예, 한번 해보세요.
하면 돼?
예. 아, 그렇게 살살, 살살 해주세요. 예. 거기다 나왔잖아요. 야, 크다.
오!
봐요. 이거 크잖아. 이거 봐요. 야, 이거 봐.
우와.
여보, 구멍이 크니까요.
구멍이 크자.
크네.
구멍이 큰 거야.
예.
원래
아, 좋다.
우와, 진짜 크다, 와. 아까 멀었나?
구멍 대비.
오늘 세대 거야, 이거.
예.
예.
예, 됐어요. 여기, 사부님, 여기, 아까 여기 찔른 거야.
아, 진짜, 아, 여기구나.
아, 그렇구나.
예, 이거 있고.
세대, 이 세대 캐보고.
아니, 캐스시니까
사장님 하나 가져.
아, 야, 여보.
어?
야,
<laughs> 뭐가 있어?
이게 키조개 찾았어요. 야, 그래도 이게 아주 적은 건 아닌데?
키조개 발견했어?
네. 이거 봐.
키조개?
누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정리하다가 봤어요, 지금.
그죠?
아, 그러네.
이게 묵은 거야. 아주 적은 건 아니야.
묵은 거네.
우와.
적은 건 아니네.
해보세요, 한번.
한번 캐봐.
이거 키조개 캐는 것도 배워야지.
아, 오늘 횡재인데?
예, 옆에 그렇게 양쪽으로 파네.
영상은 많이 봤습니다.
아.
<laughs>
<laughs>
그거 적은 건 아니야.
칼주기도 나오고?
오케이.
응, 껍데기.
오케이.
껍데기예요?
응. 여기 있다, 이 개조개. 이거, 구멍.
일단. 사장님! 거기 있어요?
일로 와봐요.
여기 일로 오세요, 일로.
이리 와봐요.
아, 여기 개조개 잡으시라고.
이게 개조개 구멍 같은데?
더 파야 될걸?
조금 더 타야 될 것 같아요.
야, 여기서.
잘 안 나와.
야, 여기서. 아, 익은 것 같기도 해요.
그지?
그지?
오.
어디? 오, 크네, 그래도.
<laughs> 이게 키조개 같은데?
네. 이거 한번 펴보세요.
이게 긴 거 같은데?
와, 사장님 많이 잡으셨잖아.
개조개? 오, 그러네. 많이 잡으셨네. 깨졌네. 너무 구멍이 잘 안 보이는구나. 있는데.
아, 미치겠네, 또.
근데 크진 않아, 다.
봐. 야, 그래도 다 이게 가을, 오리지널 가을이지.
응.
약간 요만한.
아우, 많이 큰 거 컸네.
예. 야.
이거 아닌가?
나 부끄러워.
이거 한번 찔러봐.
그건 맞네. 그건 맞는 것 같은데? 대박. 괜찮다, 이거.
이게 긴 거 같긴 한데, 이게.
맞아요?
아까 누가, 낙지 한 마리씩 나눠 가지셔.
아까 저기 새내기 가져갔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돼지. 요, 구멍이 없잖아.
귀엽게.
그래도, 아, 제대로 물었네.
제대로 네, 물었어요.
그죠?
네.
해봐요. 제대로 물었잖아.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야, 됐죠? 이렇게 물리는 거야, 이게.
아,
사장님, 여기 구멍. 이거 구멍을 자주 많이 봐 주셔야 돼.
어떻게 보여요? 아, 잘 안 보이네.
예?
이거 한번 꽂아보세요.
이게 구멍 한번 보세요, 이게. 구멍 이렇게 생겼다고. 예? 일단 구멍을 빨리 찾아야지. 예, 그거 한번 펴보세요.
꾸준한데 오늘 거의?
아이고, 안 들어가.
아, 꼬쟁이의 달인이시네.
아, 오늘 꼬치를 괜히 사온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꼬쟁이 달인이시여.
진짜 나왔네.
나왔죠? 뭐 진짜 나오죠. 아, 그럼 뭐야, 진짜 나오죠. 그럼 뭐.
저는 구멍만 보여주면 제가 꼬쟁이를 열심히
야, 큰 거 찾았다, 이거. 와, 그죠?
오.
그죠? 봤죠? 구멍.
오, 이번에 좀 크겠는데요? 구멍이 큰데요?
야,
오. 아니, 위로 한번 뽑아봐요, 살짝. 위로.
살짝, 아, 이거 안 빠져요?
물었어, 물었어.
그럼 물은 거예요. 한번 캐보세요. 봐요. 아, 그래도.
이번에 누가 가지십니까?
봐봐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걸 포기하면 안 되지, 저것도. 크잖아, 그죠?
와, 진짜 크다.
예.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물이 이렇게 흘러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봐. 어딘가 봐봐. 어디에요?
잠시만, 다시 한 번만.
어디에요?
착한 사람만 보이는 건가요, 이거? <laughs>
진짜.
아.
그죠? 잘 봐요.
와, 이거 좀 큰데요?
막 콕이 물이 들어가잖아.
오, 큰데, 큰데?
그죠? 커요, 이거. 개조개 아마 큼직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었어요.
물었죠?
물었어요.
예? 어디? 그래, 그래. 크다. 이것도 큰 거다. 물어봐.
근데 안 무는 것 같은데?
물어봐, 물어봐. 아, 아니, 이만큼 표시만 하면 돼. 안 물어도 그냥 놔둬. 됐어. 됐어, 됐어. 꼭 물었다 그래서 그거 하려고 하지 마. 표시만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저는?
예, 네, 그거 보시면 돼. 봐봐요. 어디? 와! 그거 진짜 크다. <laughs> 이거.
오, 제일 커. 까매, 까매.
예. 야, 이거 진짜 크다, 그죠?
네. 까만 건 깊숙이 있는 거랬는데.
와, 짱, 짱.
오.
와, 진짜 크다, 저건. 아, 물었나? 안 물었네. 그 밑에 있네. 그럼 잘해야 돼. 그러면 깨져요. 예? 예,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그거 분명히 있어요. 나왔어! 봐, 했는지도 몰라.
사장님, 여기.
없잖아요. 아, 나 환장이야. 아, 나 머리 아파 죽겠네. 아니, 던져놓고. 아니, 던져놓고 왜? 이거.
오.
Goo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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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응, 거기 뚫렸거든?
이거, 이거. 아, 좀 있네.
야, 크잖아. 큰 거 나왔다.
좋다.
야, 사이즈. 오, 입술 통통한 거 봐.
어디? 아, 좋습니다. 아, 입술.
<laughs> 입술 통통.
Good! 야, 좋네.
이게 두드려야 큰 게 열리는구나.
멋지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 사장님 발견하셨대요.
예, 아우, 스스로.
어우, 이제 눈도 뜨셨어.
이거 누가 가져가셔야지, 개조개.
그러네. <laughs>
어디 사셨어요?
하나 지금 잡았지.
아이, 말 안 해도 했어, 조용히.
<laughs> 와, 사이즈 좋은데요?
계속 유튜브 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대박. 개조개 잡으셨어요, 그래서?
아니요, 못 잡았어요.
왜 못 잡아서?
이제 지금
그럼 이거 가져가셔요.
아유,
자,
감사합니다.
아유, 못 잡으시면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laughs>
오, 역시 구멍은 그래도 잘 보시네.
수제자, 수제자.
네, 좋습니다.
수제자, 애제자.
네.
여기.
이거 구멍 괜찮네.
여기 자꾸 무너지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구멍 무너지잖아요. 그죠? 네.
그냥 표시만 해놓고 캐시면 돼.
예. 아, 적네. 예, 그래도 뭐, 예.
고맙습니다.
네, 그래도 뭐, 캐스시니까.
잡는 게 의미가 있는.
아유, 의미가 있는 거지, 뭐, 그거 뭐. 맞습니다. 많이 잡고, 적게 잡고, 뭐.
딱 뒤집었는데 갑자기 막 꼬리를 막 이래 막.
뿌리를. <laughs>
구멍 발견.
어떻게 했다고?
뒤집어하더니 네.
요 밑에서? 야, 야, 최고야, 최고.
하니까 요만한 거.
야, 축하드립니다. 이쁘다, 이쁘다. 아, 잘했어.
와, 오늘 진짜 운이 좋았어요.
예.
주차할 때부터.
야, 잘했어, 잘했어. 이제 간조 시간 되니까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
구멍이 아직 확실하게 안 열렸어요. 조금 더 날이 추워져야 돼.
나왔죠? 아씨, 이거 봐봐.
여기 또 있어요. 사장님 이리 와보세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오, 구멍 큰데요?
잠깐만.
가요?
예.
예, 파세요.
아, 이거 보답을, 여보, 가 바깥에 나가 소주를 한잔 배고서.
<laughs>
사장님하고 소주 좀 한잔 해.
야, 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소주.
예, 예. 거기도 나왔다. 예. 어디?
이제 있죠, 거기.
아, 이는 지겨가지고 이것도, 그죠?
요. 볼 줄도 몰라. 그거 크다. 이건 내 좀 클 것 같긴 한데.
아내가 한번. 걸리는 소리 나네. 딱, 봐봐. 나왔잖아.
크다. 아, 큰 거 나왔지? 딱 구멍이.
예? 이런 거. 이거 봐, 이거. 크잖아.
응. 와, 크다. 여기 있다. 여기. 열렸다. 근데 사이즈가 별로 안 클 것 같아.
나왔네. 예.
그게 먹기는 딱 좋아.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